케나, 안녕하세요. 튜토리얼은 마쳤는데 이제부터 대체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한 특집 2탄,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던전을 돌아다니며 파밍하는 법과 광물을 채집하고 제작하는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컨트롤 A를 눌러서 아틀라스 맵을 열어줍니다. 두 번째, 자신의 레벨이 맞는 지역을 선택해 입장합니다. 세 번째, M을 눌러 맵을 열어서 탑 아이콘 모양을 찾아 이동합니다. 네 번째, 던전은 모양이 아주 다채롭습니다. 사용자 참여로 제작된 것들이 많아요. 다섯 번째, 던전을 클리어하면 상자를 하나 주고 나가는 포탈이 열립니다. 여섯 번째, 던전 위에 거대하고 붉은 X자 표시가 있으면 이미 클리어된 던전이니 들어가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던전은 어떤 월드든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좀 큰 던전은 보스나 상자가 여러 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알록달록한 이상한 블록들이 보이시죠? 튜토리얼에서 잠깐 배운 거 기억하시나요? 탭키를 눌러서 채집 모드로 변경하고 우클릭을 유지하면 빔이 나가면서 광물을 채집합니다. 좀 더 쉽게 채집하고 싶으면 폭탄을 작업대에서 제작하세요. 단축키에 폭탄을 등록하고 던져가며 손쉽게 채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광물도 모으고 아이템도 파밍하다 보면 어느새 점점 트로브에 적응하고 계실 겁니다. 10레벨 이상이 되셨다면 보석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면 가장 높은 등급의 gem을 획득할 수 있고, gem을 획득한 월드에서 던전을 진행하시면 전투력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어요. 특히 퀘스트를 열심히 하면 최상 등급의 gem을 얻어 전투력이 가장 많이 올라가요. 이렇게 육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트로브에 관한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캠빠!